여러분은 대초원 불가피라는 말을 알고 계시나요? 혹시 대충 이런 느낌이냐고요?
SeeHa Classic. 본 영상은 채널 시하의 옛 채널에 올라간 콘텐츠를 재편집한 것입니다. 성형하기 전에 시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건니시하! 버추얼 크리에이터 시하입니다. 오늘 이곳 대초원에서 전해드릴까 하는데요. 아까 전에 얘기한 대초원 불가피, 바로 일본에서 흔히 사용하고 있는 인터넷 은어인데요. 이 뜻을 알려면 단계를 거쳐야 합니다. 예, 단계요. 알고 보면은 다단계식 은어거든요. 제가 제대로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웃다라는 뜻의 와라우부터 시작합니다. 이걸 로마자로 바꾸면은 WARAU 입니다. 여기서 W만 써도 웃는다라는 뜻으로 만들어낸 것이 바로 일본의 DC 인사이드 2 채널입니다. W를 많이 쓰면 쓸수록 웃는 정도가 더 강해집니다. 그런데 W만 쓰기에는 자리를 많이 차지하고 이걸 어떻게 줄일까 하다가 WWWWWW가 풀밭처럼 보여가지고 이때부터 쿠사를 쓰기 시작합니다. 참고로 우리말에 뽑는다라는 뜻으로 쿠사하이루라는 응용 표현도 생기죠. 그런데 쿠사 하나만으로는 모자랐던 걸까요? 급기야 대나무 숲까지 총동원해서 타케하에루, 모리하에루까지 생겨버립니다. 아니 아예 그냥 수목원을 하나 차리지? 어? 주목행 하에루. 자, 여기서 쿠사를 좀 더 발전시켜서 드디어 초원을 만듭니다. 소갱. 그것도 모자라서 대초원도 만듭니다. 다이소갱. 대초원 정도면은 정말 포복절도할 수준이죠. 너무 웃어서 어떻게든 이 웃음 지옥을 벗어나고 싶은데 못 벗어나. 불가피해. 다이소갱 후카히. 이렇게 해서 대초원 불가피라는 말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와라우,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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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사, 소갱, 다이소갱, 다이소갱 후카히. 어때요? 체계적이고 다양하죠? 자, 이제 대초원 불가피가 무슨 뜻인지 잘 아셨죠? 뭐야? 왜 여기저기서 웃는 소리가 들리지? 아우! 아, 시끄러워! 여러분, 이게 진짜 대초원 불가피인 건가 봐요!